이게 F-14가 저 뭐냐 그 강제 lock on 거리가 9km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강제 lock on 어떻게 하는가 물어보신 분들, 그러니까 lock on 어떻게 하냐 물어보신 분들 계시던데, 레이더를 좁게 해서요. 좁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lock on 하면 돼요. 앞에다 집어넣어서. 그러면 딱 여기 좁게 해놨기 때문에 위치만 알면 여기 딱 갖다 대고 그러니까 lock on 단축키를 누르면 돼요. Lock on 단축키. TWS 레이더도 좁게 합니다. 해리어네. 해리어. 이거는 한 대 까줘야 되겠는데. 잠깐. 오케이. 코앞에 있네요. 이거는 안 빼면 맞는데 빼겠죠. 오케이. 아까 어디 있었나? 오케이. 견제용이죠, 견제용. 요즘에 다들 이제 안 맞는 각을 아니까 한 5km 내에서나 빼기 힘든 각도에서 쏘는 거 아니면 엔간하면 잘 안 맞더라고요. 맞을라나? 오케이. <laughs> 쟤는 뭐 바보같이 그냥 들어와서 맞아주네요. 감사, 감사. 빨간 사각형. 늑구님 왜 벌써 나가나요? 기분 나쁘라고. <laughs> 기분 나쁘라고. 네. 아, 이게 저기네. 커피는 괜찮아 보이고. 커피를. 야, 너무 적진 한가운데로 또 돌격하는 거 아닙니까? 괜찮아요. 야, 지금 한 4대 둘러싸였어요, 지금. 사방이 적이야. 총기사님은 가셨어. 언제 죽으셨지? 피닉스 맞았나? 아, 핑 튀어서 꼴박했어.
크게 돌아서 위치 들키면 안 되지. 어렵사리 왔는데 위치 들키면 안 되지. 4와 1 각이긴 한데 봅시다. F4J는 무서운 애는 아니고 얘는 무서운 애. 뭐야? 아, 나보다 머리 위에서 내려찍는 놈 있었나? 빠지고 그랬나? 아니, 내 쪼는데. 요새는 피닉스 쏠 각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래도 한 번씩 좀 늦게 고도 먹는 애들 있네. 다음번에 피닉스 몇 발 들고 올까? 쏠 각이 살짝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아고 맞출까봐 함부로 못 쏘지. 이랬으면 웬간하면 접근하는 건 아니지.
뭐야 이거. 이거는 스페로 죽여야 될 놈이야. 자, 낮게 낮게. 아, 이런. 큰일 났네. 아군한테 날아갔네. 괜찮나? 자, 55km 오른쪽 한시 방향에 적기 있습니다. 고도는 한 2, 3천. 해리어네. 해리어. 이거는 한 대 까줘야 되겠는데. 잠깐. 오케이. 코앞에 있네요. 이거는 안 빼면 맞는데 빼겠죠. 오케이. 아까 어디 있었네. 오케이. 견제용이죠, 견제용. 요즘엔 다들 이제 안 맞는 각을 아니까 한 5km 내에서나 빼기 힘든 각도에서 쏘는 거 아니면 엔간하면 잘 안 맞더라고요. 맞을라나? 오케이. <laughs> 쟤는 뭐 바보같이 그냥 들어와서 맞아주네요. 감사 감사. 빨간 사각형은요, F14B만 있어요. 저거 왜 있는지 모르겠어요. 불편해. 없었으면 좋겠어. F14B만 있어요. 예. 불편해요, 저도. 예. 15km니까 저거 쫓아가기는 좀 힘들고요. 너무 머니까. 이제 메인 교전 장소로 갑시다. 타겟 포인트 지정하는 거. 그거 같은 역할인 것 같아요. 타겟 포인트 활성화시키는 거. CCRP로 폭격할 때 쓰는 거 있잖아요. CCRP로 폭격할 때 쓰는 거. 그런, 뭐야, 씨. 나한테 한 발 쏜 것 같은데, 그죠? 여기 한 대 있었구나. 어디 갔나? 저기 있던 놈 어디 갔나? 아, 저기 있다. 이리 와. 형, 잘하면 죽겠다. 아. 자, 구름 아니라서 지금 기마치 자동 투사해 놓읍시다.
자, 날개 펴. 날개 펴. 이걸 못 따라나. 어디 갔노, 이거? 어디 갔어?
제가 그냥
놓쳤어. <laughs> 놓쳐버렸어.
죽었어요, 죽었어.
아, 죽었어요. 아, 이런.
네.
저거 생긴 이유가 내 생각에 그거 같아요. 뭐 미사일 이상한 거 생겼잖아요. 무슨 미사일이었더라? 아무튼 공대지 미사일인데 공대공도 되는 거. 그 미사일 있잖아요. 그 미사일이 공대지 미사일 뭐 쏠 때 이렇게 사각형에다 쏘잖아. 그것 때문에 저런 기능이 생긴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저게 좋은 거인 것 같기도 하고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애매하죠. 남은 적이 한 대네요. 땅이나 깝시다. F-14지만 피닉스 안 씁니다. 아, 피닉스 쏠 각이 없더라고요. 그냥 스페 달고 옵니다. 스페 달고 오고 이제 주력 미사일은 사와엘이에요. 사와엘. 사와엘 쏠 각 보면서 하는 거. 쟤 뭐야? 자네 뭔가 혼자가 아닌데. <laughs> 저거를 살려주지 않을 것 같은데 아군이. 어떻게 저래 그냥 들어오지? 생각해보세요. 여기에 이 고성능 기체들이 많은데 저기 살아갈 수 있겠어요? 저래 들어오는 이유가 뭐야? 자살이야. <laughs> 근데 뭐 저래 들어와주면 주워 먹으면 좋긴 좋죠. F-16 한 대 오죠. 옛날에는 이 가게 미사일 갑니다. 미사일 가, 미사일 가. 미그 29 웡님. 아이고. 어디 한눈 팔고 있었던 거야? 감 떨어졌구만. 감 떨어졌어. 이런. 아, 아군 따라간다. 큰일 났다. 자, 이게 낫다. 올라가 그러네. 복수냈습니다, 웡님. 화가 풀리실지 모르겠지만 복수냈습니다. 어! 아! <laughs> 고도가 너무 낮았나 보다. 자, 35km에 적 하나 발견. 오케이, 저거 한번 노려보자. <clears throat> 아, 여기 사라지면 어쩌냐, 스팟이. 아, 쟤인가? 쟤 아닌데. 저 위에 있나? 오케이. 아, 레이더 찜 받아버렸다. 오케이. 강제락온이라도 해. 그치. 조져버려! 할 수 있어, 너도 스페! <laughs> 이런, 씨. 아, 뭐야, 뭐야! <laughs> 뭐지? 아, 뭐, 뒤에서 뭐 이상한 거 날라오는 거 맞았다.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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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day. 1번 엔진 데미지, 1번 엔진 데미지. 아직은 날 수 있다. 아직은 날 수 있다. 하지만. 아, 이것이 기술력인가? 아직은 알 수 있지만 귀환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귀환해야 될 것 같아. 도와줘! 아, 이거 안 해야 되겠다. 이거 했더만 아군들이 다 죽어버리네. 어찌하여, 어찌하여. 아, 게파르트까지 이거 진짜. 와, 1번 엔진 나갔다. 와, 뭐야 이거. <laughs> 진짜 선 넘네. 와, 4개씩 날라왔어요. 그럴 수 있죠. 아, 속도가 안 나온다. <laughs> 아니, 이상하다. 아. 나도 기분 나쁘라고 라고 한번 해보자. 옆에서 아마 이쯤에서 뭐 보겠죠. 저 형들. 비스듬하게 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하면은 이제 스페인 있는 형들한테 이제 다 따이겠죠, 얘들. 별 수 있는. 여기서 뭐가 잡히는데? 뭐지?
전방에 여기 하나 있다. 두 마리인가? 두 마리 있네. 진행 방향에 적 둘. 진행 방향이 적 둘. 쐈다. 이거 큰일 났다. 피닉스 날아오네. 오씨, 큰일 날 뻔했다. 뭐 있더라니까. 없이. 그렇지. 진행 방향이 20km 전방에 뭐 있어요. 나하고 면담 좀 하자. 빠지니? 빠지면 알 수 없고. 그냥 멀어지고. 그렇죠. 그 앞쪽에 뭐 있을 거예요. 조심하세요. 아까 있었거든요. 사이드와인더 강내야 되겠다. 오키도키. 잘가 친구야. 그거 내꺼. <laughs> F-16 요것도 내꺼. 아, 죽은 거야. 이런. 자, 남은 저기 두 대. 그렇지? 차분하게 하는 게 최고네. 예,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step by step. 저 뭐야, 짱팔 B, B요. BL5선은 짱팔 B. 가끔 안 되겠다. 이거 될 것 같긴 한데.
총기사님 빨리 오세요. 먹을 거 없다. <laughs> 저 한 대 남았어. 땅까. 아, F-16 저 구석탱이 있네. <laughs> 저 뭐야 저거. 앞으로 오는데. 오케이, 가자. 나 스페 4발이나 있다. 아, 사실 땅 까고 싶었는데. 아, 괜히 왔나? 저기 안 보여. 아, 뭐야, 뒤쪽에 있노? 어떻게 된 거야? 저 언제 저기 갔노? 아니, 어디로 저길 지나간 거야? 아, 저, 아니, 그 뭐냐, 계곡 틈 사이로 해서 그렇게 갔나봐. 지나쳐버렸어. 조심해! 저기 간다고! <laughs> F-16 조심해! <laughs> 맹구 간다. 미사일도 없어요. 아유, 비켜. 어, 뭐야, 피해, 피해! 야, 피해, 피해! 아, 야! 제발! 진짜! 아, 진짜. 야!